나이아가라 폴인데요. 너무너무 웅장해요. 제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네요. 와, 정말 이 폭포는 정말 장관입니다. 사람들도 많이 구경 왔어요. 지금 비를 다 맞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대단하니까 어, 꼼짝들을 안 하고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저부터 시작해갖고. 근데 저기 배도 있네요. 그럼 배도 탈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사람들이 더, 너무 열심히 보고 있어서 정말 지금 비 엄청 맞고 있는데요. 물방울이 튀는지 모르겠어요. 저기부터 사람들 다 되게 많죠. 저기 위에 노란, 어, 비닐 쓰고 있는 사람들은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순서 되면은 또 이제 배를 타고 내려가겠죠. 아기를 데리고 오신 분도 계시고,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비닐 쓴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저는 비닐 안 쓰고 비 다 맞고 있어요. 단지 오리털 카바, 저기 코트를 갖고 왔어요. 와, 막 끝도 없이 찍고 싶은데, 예, 멋집니다. 날씨도 좋은데 이렇게 폭, 폭포수에서 떨어지는 그 빗물이 바람을 타고 이렇게 많이 날라오는 거예요. 그게 완전히 비보다 더 많이 날라오는 거 있죠. 완전히 비야, 빗물. 예, 여기까지 동영상 촬영하고요. 또 다음, 어, 컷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